이게 아쿠아 청소기, 아쿠아. 물, 물 넣어가지고, 여기다 물 넣어가지고 청소하는 거. 애지간히 자랑을 하지. 징그럽게 자랑을 해. 인형이 삭아가지고 머리가 이마가 깨졌어요. 그게 영상으로 잘 남겨놨다. 마창 나버렸어요, 머리가. 봐봐, 이마 봐봐. 마창 보이지, 뭐. 아휴, 마창 나버렸어, 이제. 좀 인형이 삭, 삭아가지고 마창 탁 손댄 게 떨어, 떨어져 버렸네. 빵꾸 나버렸어. 아, 마창 나버렸네. <laughs> 마창, 여기 내 손, 이게 무 갈다가 손까지 막 갈아, 갈아져가지고 상처 난 거야. 무 갈, 채칼에, 채칼에, 채칼, 채칼에다 갈다가 살점도 갈아버렸어요. 살, 살도. 마창 나버렸네, 그런데. 좀 삭았어요, 삭어. 마창 나버렸어요. 그 영상 올리자마자 딱 잡았더니 떨어져 버렸네. 마창 나버렸네, 머리가. 웃기죠? 에휴. 여기다 묻으면 커피 마시네. 어, 또 외국, 외국 사람 커피. 아이고, 아이고. 아따. 아따, 경쟁이다. 아따, 진짜 이쁘네.